놀면 그게 다 같은 놀이겠거니 했는데 놀이에도 진짜와 가짜가 있답니다. 참 어렵습니다. 도대체 놀이란 무엇일까요?
하나하고 하나.
진짜 놀이가 무엇인지 알려줄 친구들입니다.
자, 여러분, 지금부터 우리가 30분 동안 놀이를 할 거예요. 오늘은 30분 동안 블록놀이를 할 거예요.
첫 번째 주문, 블록을 가지고 놀라며 놀이를 지정해 주었습니다.
블럭놀이 하고 그 다음에 다른 것도 할 거예요.
블록놀이만 오늘은 먼저 놀이해 볼게요.
아, 잠깐만, 카메라 왜 이렇게 많아요?
곳곳에 설치된 카메라를 발견하고는 흥분한 아이들. 지금부터 이 카메라로 아이들을 엿볼 생각입니다. 선생님의 지시대로 블록놀이를 시작한 건 단 한 명뿐. 하지만 금세 아이들이 모여들었습니다. 블록은 유치원에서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놀이랍니다. 그래서 그럴까요? 30분이 다 돼가도록 아이들은 블록놀이에 열중해 있습니다.
자, 여러분, 약속된 30분이 다 되었어요. 블록놀이 재미있었나요?
네.
그럼 선생님이 시간을 좀 더 줄게요. 블록놀이를 더 하고 싶은 어린이들은 블록놀이를 더 해도 좋고요. 다른 영역에서 놀이하고 싶은 어린이들은 다른 영역에서 이동해서 놀이해도 좋아요.
썰물 빠지듯이 빠져나가네요. 결국 블록 영역에는 단 한 명의 아이도 남아있지 않습니다.
여러분들 재미있게 놀이할 거예요.
두 번째 그룹 아이들입니다.
오늘 교실에서 30분 동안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영역에 자유롭게 가서 자유롭게 놀이 시작하세요. 선생님은 30분 뒤에 다시 올게요. 놀이 시작하세요.
첫 번째 그룹과는 좀 다른 주문이죠. 아이들에게 원하는 놀이를 선택하게 했습니다. 여자아이들이 가장 많이 선택한 건 역할놀이. 미술놀이 영역에도 꽤 많은 아이들이 몰렸습니다. 남자아이들은 역시 블록을 제일 좋아하는군요. 원하는 놀이를 선택한 지 30분이 다 돼갑니다. 이번에는 어떤 반응이 나올까요?
여러분, 우리 벌써 약속된 시간이 되었어요. 여러분 아쉬워요? 네. 그래서 선생님이 놀이 시간을 좀 더 줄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놀이하던 영역에서 놀이해도 좋고요. 아니면 다른 영역으로 옮겨서 놀이해도 좋아요.
아이들은 하던 놀이를 이어갔습니다. 첫 번째 그룹과는 사뭇 다른 반응이죠. 두 그룹의 차이 눈치채셨나요? 누가 놀이를 선택했느냐, 이 작은 차이가 다른 결과를 만든 것입니다.
자유로운 놀이 상황에서 아이들이 자유롭게 선택해서 놀이하면서 아이들하고 의사소통, 상호작용도 많이 일어나고 그 안에서 규칙을 만들어서 새로운 놀이를 만들어내고 이러한 과정이 이 놀이에서의 자발성, 그 내적인 자유의지, 내적인 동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나타내는 그런 놀이였다, 실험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.
아이 스스로 놀이를 선택하고 아이가 놀이를 주도해 나갈 때, 그리고 놀이를 통해 얻고자 하는 목적이 없을 때 이것이 진짜 놀이랍니다.